제가 결혼한 지 벌써 십오 년 됐는데 여기 보니까 우리 아줌마 모임이 있는 것 같은데 한 명 빼고 여기 우리 결혼하는 아가씨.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요. 죄송합니다. 네, 아직 결혼 안 했지만 남친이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니까 어, 너무 걱정했어요.
아,
근데 그래도 잘 됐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 아줌마 모임인데 우리가 다들 마음 안에 아가씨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가 사실 한국에 오는 지 십 년 넘었는데 한국에 오고 나서 변하는 거 있잖아요.
네, 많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에 특별히 제가 얼마나 변했는지 사진 준비했어요.
오.
한번 같이 볼까요?
아, 네.
보여주세요.
짜란! 이거 나예요. 이거 나예요.
너무 예쁘다.
이거 말고 이거 나예요. <laughs> 어떻게 변했어요?
진짜 이쁜데?
그냥 좀 나이, 나이만 받았어요.
아, 더, 더 어려진 것 같고 피부 관리도 많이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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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안 보여. 아, 맞아요. 어머니랑 하, 남편 덕분에 그냥 피부 관리를 진짜 잘 배워서 했으니까.
아, 부럽다 진짜.
이거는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아, 이거 코로나 나오기 전에 <laughs> 행복한 시간.
행복한 시간.
이천이십 년에 엠비씨에서 백보다라고 요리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저기서 네, 한 방송했어요. <laughs>
여기 바로 카메라 마사지 힘이에요.
이거는 가장 제일 중요한 거. 케이비에스 유튜브 잘 써서 그 방송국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파이팅! 예!
어머나, 애기!
저 머리 뭐야? 머리 봐봐.
<laughs> 너무 귀엽다야.
어, 나도 이런 머리 했어, 옛날에.
어, 그래요?
아, 아, 근데 머리카락 아깝다.
맞아. 미국에서도 모델링 일 했는데 머리 엄청 길었어요. 이 정도 항상. 그래서 한국 왔고 다 잘려버렸어요.
음.
빨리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덥고 또.
이 너무 멋있는데, 밑에?
아니, 이쁜 사진 선택했네? 우리 방송 같이 찍다가 맞아. 이거 저번 주인가? 찍었어.
그럼 역시 직업 모델이에요?
네, 원래 모델 일 하다가 한국 왔고 여러 개 일 다 하고 있어요.
네.
뭐 곧 팔월 말 밀라노로 이사 가요. 그래서 이거 제 마지막 비디오입니다.
오. 아, 진짜요?
슬프다. 저는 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즘 우리 같이 엠비엔 국제부부 방송 찍고 있어요. 그래서 결혼 안 했지만 그렇게 찍고 있어요.
아.
모델 일에 더 집중하신 것 같아요. 한국 오고 나서.
아, 그래요?
멋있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 모델 너무 딱 잘 맞아요. 그렇죠?
우와, 바뀌었다.
와.
그래도 항상 똑같이 이뻐요.
또 이뻐졌어요. 근데 원래 이쁜데
살 뺐어요.
살 빠지는 것도 있는데 이때는 약간 아기 때 저 살이 너무 많아가지고 얼굴이 살 쫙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여기 너무 귀여워요.
근데 머리도 염색했어.
이천이십 년 너무 귀여워.
네. 너무 애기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이제 늙어서
근데 이렇게 이뻐졌으니까 그냥 더 이뻐질 거예요. 와인 같다.
와인.
와인 같다.
<laughs> 나 와인 좋아하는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 러시아 사람 같은데요. 근데 이십 년, 이십 년 한국 사람 같아요.
<laughs> 확실히 나라마다 조금 예쁜 스타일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스타일 따라가기 위해 다들 노력하니까 아무래도 한국에 와서 우리도 한국 스타일로 변하자.
맞아.
그런 마음 있잖아요. 짜잔!
제 사진도 많은데.
많이 바꿨어요.
어, 애기 같아요, 여기.
네.
맞아요.
고등학생 같아요.
여기는 대학교 졸업하고 한국에 와서 언어교육원을 다니고 있었어요. 다 너무, 너무 다 학생처럼 보여서 뭐 알바 찾기도 힘들고 뭐 공부하는 게 더 힘들었어요. 저는 이천십육 년 전까지 거의 앞머리랑 있었어요. 한국에 와서 처음에 앞머리 없어졌어요.
얼굴 똑같은데 머리 바뀌었으니까 아니 다른 사람 같아요 다.
네.
아니, 그리고 모델 되는 느낌이 와요.
맞아요. 예, 예.
점점점.
절대 모델 아닌데. <laughs> 아, 진짜요?
근데 그렇게 보여요.
감사합니다.
네.
물론 저 머리 스타일도 잘 어울려요.
좋았는데 머리가 너무 나빠졌어.
아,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어.
그 검은색 원래 제 색깔인데 이 색으로 블론드까지 빠지면은 너무 힘들어요.
본인 스스로 어떤 이유 때문에 변한 것 같아요?
좀 더 어려 보이고 싶어서.
아, 맞.
나이 어릴 때도 나이 많아 보이고 싶고 나이 많을 때도 어려 보이고 싶고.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 너무 젊은데 어려 보이기 필요 없어요.
너무 어려 보여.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다 저를 어린이처럼.
학생 같아요.
어.
와, 아니 지금도 엄청 어려 보여요 사실. 처음 얼굴 다 처음 봤을 때 좀 어려 보여요.
그래서 아직도 조금 힘들어요.
그래요? <laughs> 근데 좋은 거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엄청 좋은 거 같아요.
어려 보이는 게 좋은데 바꿔볼까요?
<laughs> 생각 좀 할게요. <laughs>
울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울고 있어요. 맞아요. 우. 니다씨, 짜잔 보여주세요.
따단. 와우, 와우, 와우.
다 이쁜데? 다 이쁘다.
<laughs> 태국의 배우들 같아요.
여기 십구 년 때 제가 한국으로 놀러 왔다가 여기 결혼하러 왔을 때인데 메이크업도 머리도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둘 다 어려 보이는데 진짜 어려 보여 그냥.
저는 그냥 옷 입는 스타일이랑 머리까지 화장까지 그런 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근데 다 이쁘다.
저 그럼 마지막 사진 너무 좋아요.
마지막 사진 너무 연예인 같아요 진짜.
이거 광고 찍을 때라 <laughs> 화장 잘 돼서 그렇게 보이는 거야. <laughs> 놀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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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특히 엄마는 아직도 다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뭐보다 남편이 뭐라고 해?
남편은 너무 좋아해요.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자랑스럽다고 막 너무 좋아해요.
남편 좋아하지.
근데 부모님은 좀 조심해, 입는 거 좀 너무 확 빨리 달라졌다고.
근데 사실 다 부모님 똑같아요.
그래서 니다씨 보니까 마음 안에 완전 한국 여자 준비돼 있었어요.
부모님은.
맞아요. <laughs>
한국에 잘 왔어요.
남편분이랑 방송 출연도 하시잖아요. 그거 보고 부모님이 어떠세요?
동생은 보는데 부모님은 말도 이해 못하는데 왜 봤냐고 그래서 안 봐요. 동생이 누나 같지 않다고.
<laughs> 왜, 왜, 왜?
그때보다 좀 달라 보이는가 봐요. 그리고 말도 다르게 하잖아요. 터키에서도 한국말 하는 거 많이 들었었는데 이거만큼은 아니었어요. 저도 오기 전에 한국말 배우고 왔는데 그래도 많이 많이 늘어나요.
제가 너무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이만큼 있어야 돼요.
<laughs>
따단! 와! 제가 그 정도 늙었어요. 사진 많아요. <laughs>
더 어려워지신 것 같은데요?
사실 여기서 미수다 촬영할 때 전날이었어요.
오.
딱 그냥 첫 출연하기 전에 거기 대기실에서 찍었던 사진이에요.
아, 근데 이쁜데?
저도 거기서 조금 더 이탈리아 사람 같은데 여기서 조금 더 한국 사람.
그렇죠. 쭉쭉쭉 한국 아줌마 됐어요. <laughs> 여기 결혼식 사진이에요.
아. 이거 진짜 이뻐요.
네. 진짜 나도 한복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떤
여기 왜 열 살 같지?
너무 옛날 사진 것 같아요. 옛날 여자.
아, 애기, 애기 같아.
거의 십 년 전 얘기예요.
똑같이 예뻐요.
그리고 여기 어떤 콘서트 엠씨 할 때 새로운 스타일, 패션 한복 있잖아요.
아.
네, 그런 거 제가 마음에 들어서 입고 이거 여러분들과 함께 찍었던 거.
에, 이거 방금 찍은 거 아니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저도 한국식으로 또 변하는 것 같아요. 피부 관리도 하고 화장도 제대로 하고 옷도 조금 더 여성스럽게 입고 네, 그런 느낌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제가 궁금한 거 있는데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이렇게 한국말 이렇게 잘 하고 있는.
완전 못했어요.
아, 진짜요?
나 진짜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하나도 몰랐어요.
저 처음에 한국 왔을 때 남편 영상을 보여줬거든요. 이 영상을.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미수다.
아 진짜? <laughs> 어머나 영광이에요. <laughs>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 거의 저의 구십 퍼센트 생활 됐어요. 그래서 남편의 생활이 같은 생활이 됐어요. 어디 가면도 남편 계속 생각해요. 친구랑 식당에 가면도 아 나중에 다시 와야 돼요.
아, 사랑스럽다.
그 <laughs> 그래서 남편 생각이 없이 이제 못 살아요. 그게 제일 편안한 곳이에요.
뜨거운 뜨거운 따끈한 신혼여행.
뜨거워서 빨개졌어요. <laughs>
저는 건강이 신경 쓰는 거 시작하고 건강했어요. 이렇게 말. 한국 사람들 다 그런지 잘 모르는데요. 먹은 음식부터 관리까지 다 그런 거를 좀 가리지. 네.
멀티비타민, 뭐 오메가, 콜라겐 다 챙기고
아, 맞아요.
또 음식 먹을 때마다 왜 먹는지 물어보고 그리고 닭발 왜 먹고 있어요?
다니니까. 오, 맞아, 맞아.
아, 피부 관리.
네. <laughs> 어우, 입맛이 아직도 못 먹은 한국 음식이 많아요. 근데 남편이 그냥 먹어 먹어 먹어. <laughs> 거의 오십 퍼센트 한국 음식 아직도 못 먹어요.
저는 오기 전부터 너무 잘 먹는 거예요, 한국 음식을.
오, 이미 한국 사람이었어요.
집에서도 터키 음식보다 한국 음식을 하고 한국 오기 전에도 한국 식당에도 일했어요, 저는.
오, 진짜?
네, 거기서도 제가 잘 먹으니까 다들 너무 놀랬었는데
어, 이미 한국 사람이었구나. <laughs>
그럼 여러분 입맛도 변하고 생기는 것도 변하고 본인이 만족하는 거예요? 변하는 거에 대한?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저에 대해서 더 신경 쓰게 되고 아, 저도 중요하구나 이렇게 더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전 쪘어요.
네. <laughs>
처음에 엄청 쪘어요.
한국 음식 그 정도 좋아했구나.
삼 개월 만에.
아, 삼 개월 만에?
<laughs> 팔 킬로그램.
오, 어머나.
남편이 요리사 아니었으면 말할 수 있었어요, 저는 사실은. <laughs>
저 남편도 양식 요리사예요.
아, 진짜요?
네. <laughs> 근데 많이 먹어도 안 돼요.
We are lucky. <laughs>
부럽다, 부럽다. 진짜 부럽다.